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내가 뭐?
길가에 쓰레기를 버리다니. 요즘 기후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줄 알아?
어쩌라고. 고작 이 쓰레기 하나로 문제가 더 심각해지겠어? 당연하지! 요즘 기후문제는 엄청 심각해. 기후문제로 해수면이 상승하고 가뭄이랑 폭설 등 이상기후도 증가하고 있다고. 이러한 기후위기의 원인에는 저러한 쓰레기들이 아무렇게나 버려지는 것도 한몫하지. 미안해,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문제가 해결될까?
너희 경기 아리백이라고 들어봤어? 아니, 그게 뭔데? 경기도에서 백 퍼센트 신재생 에너지만을 이용해 지구를 살리려는 프로젝트야. 신재생 에너지를 발전시키고 온실가스 배출량을 감소시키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지.
우와, 그럼 그거 엄청 좋은 프로젝트잖아?
응, 그러니까 우리 경기 아리백과 함께 오늘의 기후위기를 내일의 성장 기회로 바꾸자.